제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 공식 선거운동이 시작됐습니다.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 첫날부터 윤석열 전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에 대해 공식 사과했습니다. 계엄으로 인해 국민들이 어려움을 겪고 계십니다. 수출, 외교 관계 등에도 타격이 있었고 국민들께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당시 제가 장관으로 계엄 선포 회의에 참석했더라면 찬성하지 않았을 겁니다. 제가 대통령이 된다면 비상계엄 같은 방식은 쓰지 않겠습니다. 여야 간 대화와 설득, 인내를 통해 민주주의를 완성하겠습니다. 처음부터 계엄에 찬성한 적은 없습니다. 사과 방식과 형식은 김용태 비대위원장과 논의해 결정하겠습니다. 민주당의 줄탄핵 시도, 노란봉투법, 특검법 발의는 대통령으로 하여금 극단적인 결정을 내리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정치적 문제는 무력이나 독단이 아닌 대화로 해결해야 합니다. 이준석 후보가 당을 나가게 된 건 매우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만나게 된다면 다시는 그런 일이 없도록 함께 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준석 후보는 우리 당의 전 대표였습니다. 정책적으로도 큰 차이가 없습니다. 이재명 후보가 당선되는 건 이준석 후보도 원하지 않을 겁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